안녕하세요. 행복공방 대표 김태호 코치입니다. 수능이 끝났습니다. 먼저 우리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시기가 되면 가장 많이 문의가 들어오는 것이 바로 입시에 대한 문의인데요. 청소년 코칭에 대한 이야기 안에는 반드시 등장하는 이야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최근 코칭을 하다가 좀 느꼈던 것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느 학과 갈지 결정했나요? 설마 뭐 엄마가 가라고 하는 곳에 간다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추천한 곳에 간다거나, 아니면 과외쌤이 가라고 하는 곳에 간다거나, 그냥 점수 맞춰서 간다거나 이러는 거 아니죠? 제가 그동안 대학생들 코칭도 여럿 했거든요. 제가 이제 13년째 코칭을 하고 있으니까요. 코칭을 하면서 그런 방식으로 학교나 학과를 선택해서 지나간 학생들을 여러 명 봤어요. 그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다 선호하는 그런 명문대 학생들도 많이 있었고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대학을 간 학생들을 만나서 제가 대화를 나눠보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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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확률로 학교 생활이 재미가 없습니다. 학교를 어디 합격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학교 생활 만족도가 굉장히 떨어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침 9시부터 저녁 5시까지. 그리고 과제가 나오거나 뭐 팀 과제가 나오거나 뭐 시험 기간이 되거나 이러면 심지어 저녁 10시, 12시, 다음날 새벽까지도 내가 계속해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개발해 나가야 될 영역이에요, 학과라는 건. 그런데 그게 내가 가치 있게 여기거나 내가 흥미를 느끼거나 내가 재미를 느끼는 영역이 아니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자, 이제 여러분들 모두 성인이잖아요. 성인이라는 건 최소한 자기가 결정을 내리고 자기가 내린 결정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을 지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학과라는 결정을 자기의 의사를 가지고 결정을 하든지 아니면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의견에 의존해서 결정을 하든지 간에 그것과 상관없이 모든 책임은 여러분에게 지워질 거예요. 여러분 그 결정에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을 좀 나눠볼게요. 다른 누구를 탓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모든 책임은 내가 져야 돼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누구의 말을 듣고 어떻게 학과를 결정하고 가든지 간에 그것에 대한 모든 책임은 여러분이 직접 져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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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말씀드리는데요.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거나 조금 더 깊게 배워보고 싶거나 그런 분야와 연관된 학교, 학과를 꼭 선택해서 가세요. 뭐가 유행이다, 앞으로 뭐가 뜰 거다, 아니면 어딜 가야 취업이 잘 된다, 이런 말에 여러분이 휘둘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 말들에서 정보만 추출해서 그 정보만 좀 참고하세요. 실제로 저도 다른 데서 들었던 이야기인데요. 미래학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특정 직업에 대해서 10년 후에 이 직업이 살아남을까요? 없어질까요? 라고 한번 맞춰보라고 하면 의견이 완벽하게 일치가 되지 않는데요.
꽤 많은 직업에서 5대 5로 갈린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미래학자라고 말하는 그 사람들도 잘 몰라요. 그런데 매스컴이나 미디어에서는 그런 내용들을 굉장히 크게 다루고 마치 그렇게 될 것처럼 다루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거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거나 휘둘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정말 혹시 아직도 어느 학과로 갈지 결정 못하신 고3 학생 있나요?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노실 때가 아니에요. 지금부터 최대한 빨리 나 자신에 대한 탐색과 고민을 하셔야 돼요. 정말 여러분 인생에서 처음 하는 것처럼 진지하고 깊이 있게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고민하셔야 돼요. 그렇게 치열하게 고민하셔서 앞으로 최소 4년 동안 여러분이 공부해보고 싶은 분야를 확정하고 그것과 연관된 학교와 학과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학과 선택이 어려운 분들은 제가 아마 다음 영상에서 어떻게 하면 비교적 그 학과 선택을 빠르고 좀 쉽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니까요. 어려운 분들은 다음 영상을 좀 기다려 주시고요. 아무튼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는 자신의 결정에 책임질 각오를 하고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이 공부할 학과를 선택하세요. 그게 여러분이 성인으로 나아가는 첫 번째 발걸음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다른 영상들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